최근 수도권 레미콘 운반 사업자들이 우리나라의 코로나19 사태 등을 감안하지 않고 운반비 15% 인상이라는 무모한 숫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6월 내일까지 그것이 수용하지 않으면 7월 1일부터 집단 운송 거부를 하겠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. 이에 우리는 마땅한 대응이 없어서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드리려고 긴급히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.
건설 현장은 수십만 서민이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일터입니다. 건설 현장의 레미콘 납품이 중단되면 믹서 트럭 외에 레미콘을 운반할 수 있는 대체 수단이 전혀 없는 실정에서 레미콘 제조사는 물론 건설 현장의 장비 인력이나 일용 근로자 모두 일감이 없어 손을 놓아야 하는 상황이며 건설사, 레미콘 운송 사업자도 모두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